조동일문화대학 조동일 강좌 문학사 탐색 제십 강 서사시에서 소설까지 십의 삼 강 영웅이야기 이른 시기의 영웅. 문학사 탐색 이 제육 강에서 십 강까지 강의 순서입니다. 이 낭독 강의는 조동일 교수님의 현장 강의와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문학사 탐색은 문학사에서 이루어지는 탐험이고 수색이다. 아득한 옛적부터 오늘날까지의 문학을 모두 대상으로 하고 한국문학, 동아시아문학, 세계문학을 비교 고찰해 보편적인 원리를 확인한다. 과거의 문학에 대한 탐색을 현재의 시점에서 진행해 미래를 창조하는 지침으로 삼는다.
영웅 일. 건국시조, 주몽, 탈해, 수로. 이. 서사무가의 남성 영웅, 괴내깃도. 삼. 서사무가의 여성 영웅, 바리공주, 당금애기. 사. 불운을 겪고 패배한 민중영웅, 아기장수, 김덕령. 앞의 강의에서 이런 자료를 제시하고 먼저 신령, 영웅, 범인 이야기의 관련 양상과 특성을 고찰했다. 다음에는 신령 이야기를 조금 자세하게 살폈다. 이제 영웅 이야기를 가까이 가서 들여다볼 차례이다. 영웅 일은 신령 삼을 어머니로 하고 태어나 나라를 세우는 위업을 성취한 공통점이 있다. 신화시대를 이어 역사시대가 시작된 내력을 영웅의 일생이라고 할 것을 갖추고 보여주었다. 고구려 건국시조 주몽의 경우를 예증으로 들어보자. 생애를 이루는 사건을 가에서 사까지의 단락으로 정리하고 각 단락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말한다.
가. 주몽은 천재자 해모수와 하백녀 유화의 아들이다. 나. 해모수가 유화를 강탈해 임신시켰다. 유화가 햇빛을 품고 임신했다. 유화가 겨드랑이로 알을 낳았다. 다. 모습이 빼어나고 목소리가 웅대하고 몇 달 만에 말을 하고 활을 잘 쏘았다. 라. 태어나기 전에 해모수가 유화를 버렸다. 유화를 구출한 금와왕이 알로 태어난 것이 불길하다고 주몽을 버렸다. 마. 말들이 밟지 않고 수많은 짐승이 보호해 살아났다. 바. 금와왕과 그 아들들이 주몽을 천대하고 일찍 도모하지 않으면 후환이 있을 것이라고 해서 탈출해야 했다. 배가 없어 강을 건널 수 없었다. 사. 하늘에 호소하고 칼로 물을 치니 고기와 자라의 무리가 다리를 놓아 강을 건널 수 있었다. 적대자를 물리치고 고구려를 건국했다. 위에서 든 가에서 사까지의 단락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가. 혈통이 고귀하다. 행운. 나. 출생이 비정상적이다. 고난. 다. 탁월한 능력을 지녔다. 행운. 라. 어려서 버림받아 죽게 되었다. 고난. 마. 구출 양육자를 만나 살아났다. 행운. 바. 자라서 다시 위기에 부딪혔다. 고난. 사. 투쟁해서 승리했다. 행운. 이것이 영웅의 일생이다. 일에서 삼까지의 영웅은 모두 이런 영웅의 일생을 온전하게 또는 부분적으로 갖추었다. 시대에 따른 변이를 보여주면서 영웅의 성격이 달라졌다. 신라 건국시조의 하나인 탈해는 영웅의 일생을 온전하게 갖추었다. 나, 라, 임신기간 칠 년을 경과하여 알로 태어나고 라, 그 때문에 궤짝에 실려 바다에 띄워진 신세가 되었다는 점이 특이하다.
가락국을 세운 수로는 영웅의 일생을 부분적으로 갖추었다. 나, 하늘에서 내려온 알에서 탄생했다고도 하고 땅에서 머리를 내밀었다고도 하고 바, 탈해가 침입해 싸워서 물리쳤다고 한 것이 특이하다. 제주도 서사무가에 등장하는 괴내깃도도 영웅의 일생을 온전하게 갖추었다. 괴내깃도는 이상한 말이 아니다. 한자를 사용하기 전 우리 고유어의 인명이다. 어원은 정확하게 알 수 없으나 궤에 넣은 아이가 아닌가 한다. 괴내깃도는 라, 어머니와 별거하고 있는 아버지를 찾아갔다가 아버지의 수염을 잡아당기고 가슴을 짓누른 죄로 라의 수난을 당했다. 무쇠 궤짝에 실려 띄워진 신세가 된 것이 탈해의 경우와 같다. 마에서 동해용왕의 사위가 되었다가 바, 머리가 셋, 넷, 다섯 돋은 장수의 도전을 이겨내고 사, 군사를 거느리고 태어난 곳으로 돌아와 무서워 도망친 아버지를 대신해 지배권을 장악했다. 괴내깃도의 행적을 기리는 이런 노래는 원래 탐라국 건국 서사시였다고 생각된다. 한정된 지역을 힘겹게 다스리던 아버지를 물리치고 광범위한 영역에서 강력한 통치권을 행사해 나라 만들기를 완성한 내력을 말해준다고 할 수 있다. 평화적인 교체를 바라지 않고 나약한 아버지를 몰아내고 아들이 강력한 통치자로 등장하는 것이 고대 영웅의 자랑이었다고 알려준다. 탐라국뿐만 아니라 주몽이나 수로가 나라를 세운 내력도 원래 서사시를 노래하면서 칭송했을 것 같다. 나라가 망하고 오래되자 특정한 전문인이 노래하는 서사시는 사라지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만 남고 그 개요가 가까스로 문헌에 기록되었다. 탐라국이 망하고 제주민이 본토에 복속되자 탐라국 건국 서사시도 온전하게 전승되지 않아 역사적 의의를 알기 어렵게 되었다.
강의 잘 들으셨습니까? 댓글로 출석을 표시하고 논평을 제출하시면 강좌 수료증을 보내드립니다. 다음은 조동일문화대학 강좌 진행 상황입니다. 지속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